안녕하세요. 냥냥티비의 냥냥이에요. 이건 뭘까요?
뭐예요?
이거요? 옥스포드 밀리터리 뭐지?
오.
팬저 탱크입니다.
아하.
와.
와.
<laughs> 크리스마스가 지나니까 선물도 많이 받네. 크리스마스가 완전 최고야.
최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일 탄 때 너무 좋았어.
음.
그때 캐릭터도 많이 들어있고 뭐, 멋있는 것들도 많이 들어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았었어 그때.
음흠.
자, 와, 얘가 진짜 멋있네. 오.
오, 육백오십팔 피스.
네, 육백이십팔 블럭. 으쌰, 아이고.
와우.
어, 어, 균형을 잡지 못해.
와우.
아, 잘 보여, 엄마?
음, 잘 보여요?
위에도?
음.
응, 그래? 여, 여기 멋있는 뭐 흑백 사진인가? 그런 게 있고요. 여기, 여기 이, 이런 사진이 있어요. 뒤에 부분, 옆에 부분, 앞부분. 그리고 여기 얘는 여기서 자고 있네.
어? <gasps> 뭐야, 쟤 깔렸네?
<laughs> 아니, 아니, 자고 있어.
어, 자고 있는 거야? 어.
아씨야. 아, 여기 뭐 중국, 중국, 중국 사람들한테도 말하고, 어, 어쩌고 저쩌고 솔라솔라. 이런 건가?
<laughs> 자, 이제 뜯어봅시다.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네, 잠깐만 칼.
<clears throat> 펜저 탱크라 함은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에서 활약한 탱크죠?
네, 나쁜 독일, 독일 사람들이 선물 준 것 같아.
네. <laughs>
아, 어, 어, 안 돼. 왜 잘,
잘 뜯어.
아, 이렇게 뜯. 아, 오, 상자는 여기다 잘 두고, 와, 어, 스티커가 여기 봉지 안에 들어있네요.
와우.
짜잔. 어, 번호가 없어요, 이게.
아, 번호가 없네요.
다 그, 그냥 막 쏟고 해야 돼요.
음.
이번에도 다 쏘는 건가? 자, 자. 이 체인도 많아. 아, 왜 이리 많아? 체인이 제일 싫어. 체인이 너무 많아요.
음. 와우.
근데 다른 영상을 보니까 그때 그 전 영상, 아, 뭐였지, 뭐였지?
음.
크리스마스 일 탄이 너무 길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이 탄은 아주 짧게 찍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네, 좀 삼 분 정도는, 그 정도는 찍어볼게요.
음. 자, 그럼 이제 바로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네, 네, 준비, 준비, 시작!
짜잔! 드디어 또 만들었어요. <laughs> 이것도 그래도 좀 귀엽네요. <laughs> 예, 팬더탱크답네. 팬더탱크답네. 아, 진짜 크기는 적당해요. 크기는 적당하고 여기 여기 바퀴가 있어요. 이거 체인이 신기하게 생긴 거예요. 체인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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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고, 바퀴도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한 개가 있어요. 바퀴가 한쪽에. 어, 엄청 많네. 여기에는 배기가스가 나오는데요. 안 돼, 여기 가렸어! 여기에는, 아, 여기에는 엔진이 있어요. 엔진을 뚜껑을 열려고 하는데 잘 안 열리면은 여기 그냥 꺼내서 이 엔진이 있어요. 블럭으로 만든. 잘 보여, 엄마?
음, 잠깐만. 좀 이렇게? 어.
블럭으로 그냥 만들어져 있어요.
아, 이렇게 속에?
음, 이거 진짜 신기하고 귀여워요.
음.
아, 그리고 아, 뭐 또, 어, 어, 아, 여기 이, 이거 빠져라.
제일 힘들었던 점.
안 돼, 이거. 잠깐만요. 자, 이거요. 아, 안 돼, 엄마 잡아줘, 잡아줘. 됐나? 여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정말 잘 안 들어가서 이 사투를 벌인 흔적 여기 막 엄청나게 막 상처가 나 있죠.
네. 근데 아빠가 오니까 확 잘 껴졌어요. <laughs>
막 온갖, 온갖 도구들을 동원해서 열심히 끼다가 못 끼워 포기했는데 아빠가 와서 한 번에 팍!
<laughs> 아, 나빴어. 이 사람들은 좀 나쁘다. 아, 선물로 받은 거인데.
엄청 퍽퍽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좀 아쉽네. 선물로 받은 거 치고는. 여기에 뭐 따발총이 달려있어요. 무슨 따발총? 여기 달려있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여는 게, 여기, 여기도 공간이 있는데, 여는 게, 여, 열었다가 닫는 게 너무 힘들어요. 어, 어. 그리고 여기, 이거 발사돼요? 발사돼요? 뺑! 어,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여기다 두고, 안 돼. 여기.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이거 따발총 있어요. 여기는, 이거 뭐 탱크 거기 뚜껑인가? 그런 거 있어요. 여기. 근데 이게 붙어있지가 않아요. 여기 그냥 붙인 거예요. 이, 안 돼, 안 돼, 마. 아, 여기 짠. 그리고 캐릭터는, 아, 맞다, 안 물어봤네. 이거 체인 비상용 체인이에요. 예. 그리고 잠깐만요. 잘 보여줄 수가 없네. 보여주기가 힘드네. 이거 화면 보면서. 자, 이런 병사가 있어요. 무슨 평범한 총이죠? 육일 전쟁 영화들을 보면 이 총 다 나와요. 그리고 여기 얼굴은 못생겼고요. 어, 독일 군복이에요. 군복.
음,
원래 펜즈 탱크가 독일 거니까 독일, 독일 옷이 맞겠지?
음.
그리고 여기도 잘생긴 사람, 그리고 어, 똑같은 독일 옷이고요. 총도 똑같고. 얘, 얘는 조금 늙은 것 같고요. 얘 옷 똑같고요. 기관총, 탱크에 있었던 기관총이 있고요. 얘는, 얘는 대장 같고요. 얼굴이 진짜 늙고 못생긴 것 같고요. 옷은 똑같고요. 하, 이 네 개, 네 개. 병사들, 예, 쩔. 우리는 미국의 하와이를 점령해야 돼. Yes, 어서 가, 어서 가자. 미, 미군 총한테 맞아.
왜 가다가 죽어요?
<laughs> 재미.
<laughs> 탱크에 가지도 못하고 죽었다.
어, 대장님 어디 갔어요? 없어. 아니 아니. 어, 오늘 몰라 짜장면 시켜 먹어. 이게 짜장면.
이 차 세계대전 하는데 짜장면을 시켜 먹.
뽕. 어, 근데 되게 멋진 것 같아.
응.
펜저 탱크?
펜저 탱크.
응.
옥스포드 밀리터리 펜저 탱크.
네, 오늘은 펜저 탱크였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끝.